이곳은 정선 화전민댁입니다.
아, 어르신이 이렇게 속꼬리를, 야, 이거 푹 까면 먹을만 하겠다.
어, 이게, 이게 뭐예요?
예, 속꼬리, 속꼬리.
초콜릿, 아, 도와드시게요?
어.
어, 우물 되게 좋다.
아유.
옛날 우물 그대로네.
야, 옛날 집 그대로. 하하하.
오늘은 김 작가님이 설명을 잘 하셔서 저는 그냥 따라만 다녀보겠습니다.
정선에 화전민이 살고 계시는, 현재 살고 있습니다. 할아버지가 살고 있는데, 아, 이렇습니다. 와.
이것은 꽁짜개라고 합니다. 꽁짜개.
이거 다 공짜겠네, 아저 어르신. 하고 어르신이, 어, 이렇게 참 멋있습니다. 멋있어. 이렇게 아직까지 이, 이 화전민이 살고 있습니다. 와. 옆에는 이 밭이 너, 너블지리하게 늘어져 있고. 와. 감사합니다. 감사해. 아, 이 기계에다 이, 여기서 마댕이를 했구나, 마댕이. 아, 이 기계 봐, 좀 기계. 기계, 기계. 아. 자, 이런 집인데, 이 화전민, 화전민 밭 좀 봐요. 뒤에 지금 저기 낙엽송이 있는 데가 다 화전민 터전이 있는데, 저길 나라에서 칠십이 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 화전민 통폐합으로 인하여 농사를 해먹지 말아라, 이렇게 인하여 나무를 심었어요. 낙엽송. 내 어릴 적에, 내 열 몇 살 때 어른들 따라다니면서 구경했던 그 생각이, 기억이 어설프게 나고 있습니다.
와, 참 화전민 집은 역시, 역시 화전민 집은 참, 화전민 할아버지가 살고 있는데 닭 새끼가, 아우, 저기 있어요. 토종. 아휴, 지금 이게 화전민, 이게 지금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. 아직까지 이런 데를 사용하고 있는 현실입니다. 야, 야, 닭이 저, 저, 저 안에 저렇게 많네. 아, 절로 나와, 절로. 아, 와, 짜개가 난 이 귀한 짜개가 있다는 게, 귀한 짜개 볼통. 굴피로 된 볼통.
낯선 사람이 왔는데도 뒤- 뒤지도 않고 계속 관찰하고
야, 요 짜개 또 있다, 또 있다. 야, 이게요.
호수예요, 어르신?
방에 들어가는 거 안 들어요,
와, 이, 이, 이거는 노루짱에, 노루. 돼지도, 이건 돼지 작은 건 걸리겠네.
그 옛날 거 다, 다 걸려요.
예, 걸레. 야,
이거는 눈을 눈 치우는 거고.
어, 야. 근데 요, 진짜, 진짜 터전이 좋네.
야, 좋아요.
아, 너무 경치가 너무 좋아요.
음, 음.
겨울에 여기가 따뜻해.
따뜻해요?
저 밑에는 저, 정말 추운데 여름 따뜻한 게 아주.
아, 예. 그렇지요.
있고요. 어르신은 이제 높은 데 사시니까 이거는 무슨 씨예요, 어르신?
야,
헛개나무.
헛개나무, 헛개. 어. 야, 어, 다 옛날에 다 화전으로 부쳐 먹던 밭을 낙엽송으로 저렇게, 아, 다, 다 옛날에 화전 일궈 먹던 밭이라 봐야지, 그죠?
다들 밭이지 뭐. 아, 다 밭이래.
다 밭인데, 나, 낙엽송을, 그죠?
다 밭이래.
사, 오십 년 전에, 어, 나라에서 낙엽송 심어서 벌구숭이 산을, 음, 저렇게 옷을 입힌 거지, 그죠?
이게, 이게, 나가서 이게, 내가 심은 건데, 이게.
이게요.
저렇게 큰 건데.
그럼 칠십이 년도 정도 심었겠네. 그 화전민 정책에 의해서, 그죠? 예, 예. 야, 진짜, 진짜 보기 아름답다, 진짜. 그 집이 아직 여지껏 보존돼 있고. 오, 진도야. 아, 여기요. 물도 산에서 그냥 자연수래요.
아,
여기서 어디에 물이 나와? 여기서.
이제 뒤에서, 오후에.
아, 이 뒤에서. 그럼, 저, 뭐, 어르신만 이거를, 이, 아, 이 집만 이 물을 먹어요?
아, 요 나오고, 방에 나오고. 아, 아예 안 떨어져.
겨울에도 안 떨어지고.
얼도 안 해.
야, 진짜. 어.
아, 지금 여기가 아주 양지 바른 곳이고, 어,
이거도, 저땅 팔아도 안 팔잖아.
어. 기본, 어르신 땅이 어디 거지래?
그하고 저 밑으로 해가지고 많아요.
뭔 땅이 이렇게 많은, 부, 엄청 부자구만, 아이고.
아유, 그래, 남은 집 저리 잘 지나더만, 집 거주해도 뭐.
어. 지금 옆에 저 지게도 아저씨 거래요?
어,
그, 저, 저 콩밭도 다.
어.
아이고, 나 참나.
저 밑에 내가, 어.
절로 다.
<laughs>
아주, 야.
뭐, 집만 잘 지내면 뭐해.
그래, 그렇지.
방만 뜨뜻하면 되지.
그러니까.
이, 이 아들 이제 조카, 조카네 집인데, 아이고, 뭐, 겨울에 뭐, 연료비가, 아이고.
야. 야가, 어. 엄청나죠? 야. 아, 근데, 어, 야, 이 아저씨가 이 땅이 저기, 이 지금 총 한 뭐, 평수가 총이 거의 만여 평 되겠네.
할 것이 아니에요. 저러, 저, 저, 저러.
예.
이건, 이건 다른 사람 또.
딴 사람 거고. 야, 그러면 이, 어떻게 됐든, 내, 오천 평 된데도 부자구만.
아, 그래요.
아, 부자고 말고지 뭐. 어. 야, 진짜 이런, 이런 데에, 참.
이제는 요, 뭐, 다 새끼 키우고, 집도 키우려고 이제 일도 안 할 거예요.
음, 음, 그래, 일 뭐 말을 해요. 어, 연세도 있으신데, 아.
여기는 전기는 다 들어오잖아요, 그죠?
아, 전기, 수도, 차 다 들어오지.
아, 요, 뭐, 뭐, 하수구 뭐, 다
물 좋고 전기
음, 다 좋아, 다 좋아,
빠지는
들어오고 살기 좋으시네.
여기는. 어. 이게 화전민 정책에 의해서 심은 낙엽송인데, 이 어르신이 심을 때, 그럼,
아, 저 낙엽송이요? 주변에 있는 낙엽송
어, 그 한, 저,
다
어르신이
저렇게 또,
뒤, 뒤에가 다 하전, 화전밭이야, 저기 다 화전밭.
다 심- 심으신 거예요? 아, 화전 밭에다가 낙엽송을 심으신 거예요?
그럼. 그러다가 이제 나라에서 못 해먹게 하니까, 낙엽송을 심은 거요. 어, 어.
그 화전민 정책에 따라서 어르신 화전밭에다가 저기 낙엽송을 다 심으셨대요.
음.
지금 엄청 컸어요. 그 세월이 그만큼 많이 흘렀다는 거죠. 근데 닭이 한 마리, 수탉 한 마리밖에 안 남았네요.
아니, 그 안에 있어, 안에 많네.
수탉이 한 마리밖에
아니, 안에 많다고.
안에 열몇 마리가 있는 거야.
어.
없는데요?
예, 도, 아니, 토종닭 안에 있어.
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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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 놓고 막, 알 울어.
안에 있다니까.
난 무슨 수탉 한 마리밖에 못 봤는데 어떡하지?
그 안에 보여.
없어요. 수탉만 있어요.
자, 우장에서 자기 뭐, 저거 한 게,
아, 세상에. 어디, 어디 안 보이는데 제가 계속 찾아도?
아유, 저 안에 막, 장대기 막, 바뀌 막, 바뀌라고 이제.
아, 밥, 한번 밥 줘보세요. <laughs> 아, 그
아이고.
<laughs>
수탉만 왔다 갔다 해가지고.
이, 아, 이 알이 얼마나 맛있는지요.
아니요. 응. 어, 그렇죠.
예, 아.
야, 야.
아, 여기,
아하.
이렇게 물, 얘들아!
아들이 우리가 있어야 안 나와.
안 나와.
<laughs> 어.
아, 알랐대.
봐도 오잖아.
우리가 있어야 안 와.
저 안에 봐도 다 모여있잖아. 모르는 사람 모여있다.
어.
근데 뭐, 닭이, 뭐, 닭들이 머리가 좋네.
아이고,
얘들아, 얼굴 좀 보여줘. 아, 거기 있네.
꽉 찼고요. 아이고.